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교수의 간호티비입니다. 간호조무사 시험 앞두시고 걱정 많이 되시지요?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에서 가장 어려워하고 떨어지는 과목이 보건간호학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오 년간 공개되었던 기출문제를 반영해서 적중 예상문제 이 탄 보건간호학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신 다음에 왜 틀렸는지 꼭 암기해 주시고 반복해서 문제 풀어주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잘 들어요. 출발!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의 합격 기준은 과락 사십 퍼센트 이상, 총점 육십삼 점 이상일 때 합격입니다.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의 출제 문항 분석입니다. 세부 교과목별로 정해진 문제수가 있으니 파악하시고 공부해주세요. 많이 출제되는 부분을 공부하셔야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오 초 뒤에 정답이 공개됩니다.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화면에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놓고 풀어보세요. 틀린 문제는 꼭 화면을 캡처해 두셨다가 오답 노트로 활용해서 공부해 주세요. 문제. 보건교육의 내용을 선정하고자 할 경우 고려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피교육자의 교육수준, 이 번 피교육자의 요구, 삼 번 피교육자의 사전 경험이나 지식, 사 번 피교육자의 흥미 및 관심, 오 번 교육자의 교육수준. 정답은 오 번 교육자의 교육 수준입니다. 문제. 동일한 대상을 동일한 방법으로 반복 측정할 때 같은 결과가 나오는 정도를 의미하는 것은 일 번 타당도, 이 번 신뢰도, 삼 번 객관도, 사 번 실용도, 오 번 이해도. 정답은 이 번 신뢰도입니다. 자, 그럼 그 밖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타당도는 평가 도구에 보건교육의 목표나 기준이 얼마나 잘 포함되어 있는지를 측정해내는 정도입니다. 삼 번의 객관도는 평가자에 의해 결정되는 신뢰도를 의미하며 사 번 실용도는 평가 방법이 얼마나 쉽게 적용할 수 있느냐를 하는 정도이고, 이해도는 어떤 일이나 현상 따위를 조리 있게 해석하거나 받아들이는 정도입니다.
문제. 한 주제에 대해 의견이 상반된 전문가 네 명에서 일곱 명이 다수의 청중 앞에서 사회자의 안내에 따라 토의 진행 후 전문 지식이 없는 청중과 질의응답을 통해 결론을 얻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강의, 이 번 집단 토의, 삼 번 심포지엄, 사 번 패널 토의, 오 번 세미나. 정답은 사 번 패널 토의입니다. 자, 그러면 그 밖에 내용 알아볼까요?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지식 전달을 하는 것이 가능하며 비용과 시간 절약의 장점이 있습니다. 집단 토의는 한 그룹은 열 명에서 이십 명으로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사회자 능력에 따라 그 효과가 좌우되며 민주적인 회의 능력을 길러줍니다. 삼 번 심포지엄은 두 명에서 다섯 명의 전문가가 각자의 의견을 일 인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발표하며 사회자가 전문 지식이 있는 청중을 공개 토론하는 형식으로 참여시키는 방법입니다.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공유할 수 있고 이때 사회자, 강연자, 청중 모두 전문의로 구성이 됩니다. 세미나는 토의, 연구 및 선정된 문제를 과학적으로 분석하기 위해서 이용되는 집회 형태로 참가자 모두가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데 중점을 두는 유도 토의입니다. 문제. 신종플루와 같은 감염병을 대규모 국민들에게 빠르게 전달 가능한 교육 매체의 종류로 옳은 것은 일 번 티비, 이 번 실물, 삼 번 게시판, 사 번 모형, 오 번 팜플릿. 정답은 티비입니다. 자, 그러면 교육 매체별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실물은 모든 대상자에게 직접 사용을 시범할 수 있으며 광범위하게 사용이 됩니다. 피교육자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게시판은 특정 메시지를 바로 주목할 수 있습니다. 모형은 실제와 가까운 유사물을 묘사할 수 있으며 인슐린 주사 교육 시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팜플릿은 선전 광고 내용을 실은 소책자를 말합니다. 문제. 전체 인구수 중에서 현재 특정 건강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의 수와 관련 있는 질병 관련 지표로 옳은 것은 일 번 발생률, 이 번 유병률, 삼 번 비례 사망지수, 사 번 모성 사망률, 오 번 조사망률.
정답은 이 번 유병률입니다. 자, 그럼 그 밖의 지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일 번 발생률은 건강한 전체 인구수 중에서 일정 기간에 특정 질병에 걸린 수입니다. 삼 번 비례 사망지수는 일 년 동안의 총 사망자 수 중에서 같은 해에 일어난 오십 세 이상 사망자 수입니다. 사 번 모성 사망률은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 가임 여성 수 중에서 같은 해에 임신, 출산, 산욕으로 인한 모성 사망자 수입니다. 오 번 조출생률은 특정 연도의 연앙인구 중에서 같은 해의 총 출생아 수입니다. 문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지방보건행정의 일선 조직의 종류로 옳은 것은 일 번 보건소, 이 번 보건지소, 삼 번 보건진료소, 사 번 보건복지부, 오 번 보건의료원. 정답은 일 번 보건소입니다. 자, 그럼 그 밖에 일선 조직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보건지소는 보건소의 하부 조직으로 읍면마다 한 개소씩 설치합니다. 보건진료소는 농어촌 등 보건의료를 위한 특별조치법에 의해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설치하였습니다. 보건복지부는 국민의 건강과 보건, 복지, 사회보장 등 삶의 질 제고를 위한 정책 수행 주무부처입니다. 보건의료원은 농촌 지역의 의료 서비스 격차를 줄이기 위하여 보건소의 진료 기능을 강화하는 병원과 보건소를 의미합니다. 문제. 정부의 통제나 간섭을 가급적 극소로 하는 원칙하에 보건의료를 자유기업 정신에 따라 선택의 자유를 부여하고 의료의 질적 수준이 높고 의료인의 재량권을 부여하는 보건의료 전달 체계의 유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사회보장형, 이 번 자유방임형, 삼 번 사회주의형, 사 번 총괄계약형, 오 번 인센티브형. 정답은 이 번 자유방임형입니다. 자, 그럼 그 밖에 보건의료 전달 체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사회보장형은 기회균등하고 형평성이 높으며 자원의 효율적 활용 가능한 장점과 관료적, 의료의 질적 하락의 단점이 있는 유형입니다. 사회주의형은 의료조직 자체가 조직적 체계적이고 의료자원의 분포 및 배치가 가장 효율적인데 모든 국민에게 무료로 의료 제공을 하는 장점이 있으며 의료 서비스 수준 및 내용은 빈약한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문제. 의료 전달 체계의 구성 요소 중에서 지도력, 의사결정, 규제와 조정과 관련 있는 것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보건의료 자원의 개발, 이 번 자원의 조직화, 삼 번 보건의료 서비스의 제공, 사 번 경제적 지원, 오 번 보건의료 정책 및 관리. 정답은 오 번 보건의료 정책 및 관리입니다. 자, 그러면 그 밖의 의료 전달 체계 구성 요소에 대해 알아볼까요? 보건의료 자원의 개발에는 인력, 시설, 장비와 물자, 지식이 포함되고, 자원의 조직화에는 국가보건기관, 건강보험사업, 정부기관, 기타 비정부기관, 민간 부분이 해당됩니다. 보건의료 서비스의 제공에는 의료 전달 체계, 건강증진 질병 예방, 질병 진료, 재활이 포함되고, 경제적 지원으로는 공공재원 조달, 고용주, 조직화된 민간기관, 지역사회 기업, 외국 원조, 개인 등이 해당됩니다. 문제. 세계보건기구에서 제시한 일 차 보건의료 접근의 필수 요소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접근성, 이 번 포괄성, 삼 번 주민의 참여, 사 번 수용 가능성, 오 번 지불 부담 능력. 정답은 이 번 포괄성입니다. 문제. 생활 유지 능력이 없거나 생활이 어려운 국민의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립을 지원하는 제도로 옳은 것은 일 번 사회보험, 이 번 공공부조, 삼 번 의료보장, 사 번 국민건강보험, 오 번 국민연금. 정답은 이 번 공공부조입니다. 자, 그럼 그 밖의 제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사회보험은 국민의 건강의료를 보장하고 소득보장을 통해 국민의 경제생활을 보호하는 데 있습니다. 의료보장은 개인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건강 문제를 사회적 연대 책임으로 해결하여 사회 구성원 누구나 건강한 삶을 향유할 수 있도록 하는 데 궁극적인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은 피보험 대상자 모두에게 필요한 기본적 의료를 적정한 수준까지 보장해주는 것이고, 국민연금은 국민의 기본적인 최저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일정액의 연금을 지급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문제. 의료인이 환자를 진료할 때 진찰료, 검사비, 처치비, 약품비, 재료비 등을 각각 따로 가격을 매긴 뒤 합산하여 진료비를 사후에 청구하는 제도로 옳은 것은 일 번 행위별 수가제, 이 번 인두제, 삼 번 포괄수가제, 사 번 공급제, 오 번 총액예산제. 정답은 일 번 행위별 수가제입니다. 자, 그러면 그 밖의 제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인두제는 매년 초 주민들로 하여금 자기의 단골 의사를 정하게 하고 병이 나면 반드시 단골 의사를 찾도록 하는 것입니다. 포괄 수가제는 질병군별로 미리 책정된 일정액의 진료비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봉급제는 영국과 같은 국영 의료체계의 병원급 의료기관의 근무의에게 주로 적용되는 방식입니다. 총액예산제는 건강보험공단이 지역별 의료단체별로 계약을 맺어 지불 총액을 미리 정한 뒤에 예산 총액 범위 내에서 의사와 약사에게 의료비나 약제비를 지불하는 제도입니다. 문제. 유해 폐기물 수출입과 그 처리를 규제하려는 협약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람사르 협약, 이 번 교토의정서, 삼 번 바젤 협약, 사 번 런던 협약, 오 번 몬트리올 의정서. 정답은 삼 번 바젤 협약입니다. 자, 그러면 그 밖의 협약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람사르 협약은 이란의 람사르에서 습지에 관한 협약입니다. 교토의정서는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이산화탄소와 그 외의 가스 배출을 억제하기 위한 실행계획을 담은 협약입니다. 런던 협약은 해양 환경 중요성, 해양 오염 방지 협약, 해상 투기 금지 등을 담고 있습니다. 몬트리올 의정서는 오존층 파괴 물질인 염화불화 탄소 생산과 사용을 규제하려는 목적으로 제정된 협약입니다. 문제. 고열의 직사광선을 장시간 받아 발생하는 열중증의 종류로 옳은 것은 일 번 열경련, 이 번 열피로, 삼 번 일사병, 사 번 열사병, 오 번 열중증. 정답은 삼 번 일사병입니다. 자, 그 밖에 열중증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열경련은 체내 염화 소디움의 감소로 인해 경련이 발생하는 열중증입니다. 열피로는 고온 환경에서의 노동으로 인한 순환기계의 이상과 피부 혈관의 확장을 말합니다. 열사병은 체온 조절 중추인 시상하부의 기능 장애로 인해 발생하는 열중증입니다.
문제. 일 차 오염물질로 옳은 것은 일 번 케톤, 이 번 오존, 삼 번 아세트알데하이드, 사 번 일산화탄소, 오 번 과산화탄소. 정답은 사 번 일산화탄소입니다. 그 밖의 물질들은 이 차 오염물질에 해당되겠습니다. 문제. 적도 무역풍이 평년보다 강해지면서 서태평양의 해수면과 수온이 평년보다 상승하게 되고 찬 해수의 용승 현상 때문에 적도 태평양에서 저수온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일 번 라니냐 현상, 이 번 엘니뇨 현상, 삼 번 열섬 현상, 사 번 님비 현상, 오 번 임피 현상. 정답은요, 일 번 라니냐 현상입니다. 자, 그 밖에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엘니뇨 현상은 열대 태평양 적도 부근에서 남미 해안으로부터 중태평양에 이르는 넓은 범위에서 무역풍과 상호작용하여 해수면 온도가 높아지는 현상입니다. 열섬 현상은 도시 공기의 오염으로 인해 도심의 온도가 변두리보다 약 오 도씨 정도 높게 되며 먼지 지붕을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님비 현상은 산업 폐기물, 쓰레기 등의 처리시설 필요성은 찬성하지만 시설물이 들어서는 데는 강력히 반대하는 것입니다. 임피 현상은 자기 구역 내에 오락시설을 비롯하여 여러 측면에서 유익한 시설의 설치를 바라는 현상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새로운 강의 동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